두정고 삼십구 번 볼게요. 자, seawater, 바닷물은 contains, 포함한다, an abundance of dissolved oxygen 했죠. 자, 용존 산소의 용존 산소의 풍부함을, 풍부함. 용존이란 얘기는 용해돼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산소가 녹아 있는 거지. 바다에도 산소가 필요하잖아요. 어, 그 용존산소라고 합니다. 자, that all marine animals, 모든 해양 동물들이 breathe to stay alive 했죠. 살아있는 걸 유지하기 위해서 자, 호흡할 용존산소의 풍부함을 포함한다. 자, 호흡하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인데 이건 breathe라고 읽고요. 이거는 breath라고 읽죠. 명사입니다. 얘는 호흡이라는 뜻이에요. e가 들어가야지 명사가 됩니다. 자, 목적격 관계 대명사니까 which로 바꿀 수 있죠. 자, 이 가주어입니다. 오랫동안 확립되었다. In physics, 물리학에서 that 이하가 진주어. Cold water, 죠. 차가운 물이 holds more dissolved oxygen, 그죠? 자, 더 많은 용존산소를 포함한다고. Than warm water does. 따뜻한 물이 하는 것보다. 잘 들으세요. 여기에 왜 is가 안 쓰였냐? 동의하는 문장의 동사가 뭐예요? hold죠? 이 hold를 대신하기 때문에 hold를 대신하는 대동사입니다. 비동사는 do가 대신해야 되는데 주어가 지금 일, 삼 인칭 단수기 때문에. 자, 용존산소는 따뜻한 물보다 차가운 물에 더 많대요. 따뜻한 물보다. 이것이 one reason, 한 가지 이유이다. That cold polar seas 했죠. 차가운 극지방의 바닷물이 are full of life 했죠. 생명체가 풍부한 이유이다. While tropical ocean are blue, clear and relatively poorly populated with living creatures 했죠. 자, 열대 바다들이 푸르고 맑고 상대적으로 빈약한 개체군을 가진 개체수가 있는 것에 있는 것에 반면에. 자, 생명체. 자, living creatures 하면 생명체라는 뜻이고요. 자, 그 다음에 populated, 서식하는. 자, 이 얘기 뭐냐면 용존산소가 많다는 얘기는 호흡할 산소가 많아. 그러니까 생명체가 풍부하다는 얘기죠, 더. 열대지방은 따뜻한 물이기 때문에 극지방에 있는 차가운 물보다는 용존산소가 적겠지. 그러니까 호흡을 많이 할 수 있는 극지방이 열대지방보다 개체수가 많다라는 거예요. 자, this is worrisome 했습니다. 이것이 이 번 여기 들어가네요. Thus, 그러므로 as global warming, global warming, 지구 온난화가 raises the temperature of marine waters, 해양의 물의 온도를 상승시킬 때, 자, 상승시킬 때, 상승시킬 때. 자, 이 raise는 자동사가 아니라 타동사라서 조심해야 될 점이 어, rise하고는 다릅니다. rise는 자동사라서 오르다예요. 이 자동사인 rise는 뒤에 명사가 나올 수가 없어요. 목적어가. 명사 있냐 없냐에 따라서 rise냐 raise냐를 고르셔야 되겠죠. 자, 가져 나왔습니다. It is self-evident 했죠. 그것은 자명하다. 자명한. That 진주어. 자, the amount of dissolved oxygen, 용존산소의 양이 will decrease, 감소된다는 것은 자명하다. 지구 온난화가 있으면 해수면의, 즉 해, 바닷물의 온도도 올라가니까 당연히 물이 따뜻해지고 용존산소가 줄어들겠죠? 그럼 용존산소가 줄어들면 그 용존산소를 먹고 사는 해양 생명체들의 개체수도 줄어들겠죠. 자, 이것이 is worrisome이라고 했습니다. 걱정이란죠. 걱정, 근심. 걱정스러운. 이것이 걱정스럽고 potentially 잠재적으로 disastrous 파괴적인 consequences 결과이다. If 만약에 허용되지 않으면 to continue to an ecosystem threatening level 죠. 생태계를 위협하는 수준으로 계속되는 것을 계속되는 것을 자 계속되는 것을 허용한다면이 되겠죠. 여기 지금 this is가 생략이 돼 있어요. 그래서 allowed 허용된다면입니다. 허용된다면. Now 이제 scientists 과학자들은 have analyzed 분석해 왔다. 현재 완료 나오죠. 자, 데이터를 어떤 데이터요? Indicating 나타내는 데이터를 that the amount of dissolved oxygen in the oceans 자, 바다에서 용존산소의 양이 has been declining 있죠. 감소하고 감소되고 있는 중이라는 걸. 현재 완료 진행형이 나왔어요.
자, for more than a half century 있죠. 지난 반세기 동안 반세기 동안 용존산소의 양이 감소해 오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데이터들을 분석하고 분석해 왔다. 그 데이터는 보여준다. That 이하를. 자, ocean oxygen level, 바다의 산소 수치가 has been falling. 자, 떨어지고 있다는 것을 또 나옵니다. 현재 완료 진행형이. 자, 훨씬 더 급격하게 than the corresponding rise in water temperature. 수면, 바닷물, 물의 온도에 있어서, 자, 물의 온도에 있어서 상응하는 상승보다. 생각해 보세요. 여기 목적어인 명사 안 나왔으니까 거꾸로 여기 raise 쓰시면 안 되죠. 얘는 동사가 아니라 명사인 상승입니다. 그냥 상승. 이 corresponding 하면 상응하는. 상응하는 것은 뭐야? 같다란 얘기야. 예를 들면 퍼센트로 가져봅시다. 자, 물이 일 도가 올랐을 때 그럼 용존산소도 일 퍼센트가 줄어들어야 되는데 물의 온도가 일 도가 오를 때 용존산소가 줄어드는 퍼센트는 더 뭐하다는 얘기야? 더 빠르다는 얘기야. 어. 그래서 falling oxygen levels 있죠? 떨어지는 산소의 수치들이 물에서, 자, 보세요. 여기 levels가 주어고요. 이 falling은 oxygen levels를 수식해주는 현재 분사입니다. 동명사가 아니라. 자, 그래서 명사인 주어가 levels 복수기 때문에 have 썼죠. 자, 잠재력을 가지게 된다. To impact, 영향을 끼칠. The habitat of marine organisms 있죠. 해양 유기체들의 서식지에 영향을 끼칠 잠재력을 갖게 된다. 전 세계적으로. 그리고 최근 몇 년간 이것이 이끌었다. 훨씬 더 frequent, 빈번한, 훨씬 더 빈번한 뭘 일으켰어요? Anoxic겠죠. 어, anoxic 하면 산소 결핍이라는 뜻이에요. 산소 결핍 사건들을 로 이끌었다. 현재 완료 나왔어요. 이끌어왔다. That killed, 죽였던, 그리고 displaced populations 했죠. displaced 했으니까 쫓아냈던. 자, 동사 일, 동사 이. 죽이거나 쫓아냈던. 물고기, 갑각류 그리고 많은 다른 유기물들을 죽이거나 물들의 개체를 죽이거나 어, 쫓아내왔던 사건들. 자, 동사 앞에 있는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which로 바꾸겠죠? 질문. 자, 그러면 이제 두정고는 선생님이랑